6월 9일 KMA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 방안이 국회에서 논의 중인 가운데 의료계뿐만 아니라 법조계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진석 변호사는 CCTV 설치가 의료사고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을지 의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의료사고는 본질적으로 과실에서 비롯되는데 의료과실 예방에 이 CCTV가 도움이 된다는 근거는 없어 보인다는 겁니다. 조 변호사는 의료과실은 상당한 의학적 지식과 경험을 갖고 판단해야 한다며 단순히 CCTV를 설치하는 것만으로 환자에게 어떤 도움이 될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인권 침해 소지가 있다는 지적도 나오는데요. 정혜승 변호사는 CCTV가 설치되면 의료기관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일거수일투족도 불필요하게 노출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대한의사협회 김종민 보험이사도 수술실 CCTV 설치로 얻어지는 이익보다 포기해야 하는 인권 문제 등 잃는 것이 더 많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국회에서는 또 의료기사가 의사의 지도감독 없이 단독으로 의료행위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법이 추진돼 의료계가 반발하고 있죠. 정부도 우려하고 있습니다. 송영조 보건복지부 의료자원정책과장은 어제 기자들과 만나 어떤 제도든 환자의 안전에 해를 끼쳐선 안 된다며 이런 측면에서 의료기사가 단독 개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현재 국회에 계류 중인 법안만으로는 의료기사의 단독 개원이 가능한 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현행 의료법상 의료행위는 의료인만 할 수 있도록 규정돼 있고 의료기사들의 업무 범위도 명백히 정해져 있어서 의료기사법의 문구가 조금 바뀐다고 해서 기본적인 제도의 틀까지 변하는 건 아니라는 설명입니다. 송 과장은 의료계 또 국회와 충분한 소통을 통해 현행 의료체계나 의료 서비스에 해가 되지 않는 방향으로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의료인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가짜 의학 정보를 제공하면 면허가 정지될 수 있습니다. 어제 국무회의를 통과한 의료법 시행령 개정안은 의료인이 인터넷 매체를 통해 거짓 또는 과장된 건강정보와 의학정보를 제공하다가 적발되면 면허 자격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도록 규정했습니다. 현재는 방송과 신문, 정기 간행물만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인터넷 매체가 추가된 겁니다. 최근 한 한의사는 유튜브 채널에서 고추대차가 코로나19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이라고 주장해 식품위생법 위반 등으로 고발됐는데요. 앞으로는 의료법이 적용돼서 면허가 정지됩니다. 큰 논란이 됐던 펜벤다졸, 일명 강아지 구충제의 항암 효과를 주장하는 의료인도 처분 대상이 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의협과 협력해서 거짓 의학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에 대해서 적극 대응할 방침입니다.
인터넷을 이용한 의약품 불법 구매 대행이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식약처는 어제 치질과 무좀, 질염 등의 치료 의약품을 해외에서 직구하거나 구매 대행해주겠다고 광고해서 약사법을 위반한 광고 사이트 236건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13개 업체에서 치질 치료제 174건, 무좀 치료제 54건, 질염 치료제 8건 등이 적발됐는데 이는 약사법에 따른 성분과 주의사항 등의 표시사항이 표기돼 있지 않은 무허가 제품들입니다. 식약처는 온라인에서 의약품을 판매 광고하는 행위는 공중보건을 위협하는 불법 행위라며 절대 구매하거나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특히 치질과 무좀, 질염 등은 흔한 질병이지만 반드시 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의약품을 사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으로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한 사람은 기념 배지와 인증 스티커를 받게 됩니다. 배지는 접종센터와 주민센터 등을 통해 배포될 예정인데 지자체별 상황에 따라서 위탁 의료기관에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배지는 접종자를 격려하고 예우하는 의미일 뿐 증빙 목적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달 말부터 만 65세 이상에게 제공되는 스티커가 바로 접종 증명서를 대신할 수 있는데요. 스티커에는 이름과 생년월일, 접종일자와 회차 등이 기록됩니다. 스티커는 증명서를 대체하기 때문에 위조하거나 변조하면 최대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한편 백신 접종자는 이번 주에 1,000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오늘 0시 기준으로 확진자 602명이 발생하는 등 확산세가 여전히 줄지 않고 있어서 사회적 거리두기는 당분간 현행 조치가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